월요일 아침 출근을 합니다. 지옥의 레이스 시작하는 월요일. 아침은 바나나밖에 없네. 먹을 것도 없고 물이나 먹고 출근해야겠다. 냉수 먹고 속 차린다고. 냉수 먹고 어이 흘렀다. 또 욕먹을 뻔. 아, 간다. 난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졌네. 아, 뭔 일이래 또 이거. 아, 지겨워 죽겠다. 맨날 또 눈 왔는 모양이네. 또 눈 오네. 아, 오늘도 무사히 출근합니다. 춥고 눈 오지만. 오늘 일찍 자야지. 원래 피곤하니까. 맞는 말이네. 퇴근하고 집에 갑니다. 월요일부터 야근할 수 없으니까. 내일부터는 야근인데. 저녁을 안 먹어서 출출해서 국수 한 그릇 먹고 가려고 합니다. 오늘 저녁은 국수. 가끔씩 가는 곳인데 맛 괜찮아요. 맛있겠다 국수. 김밥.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춥네. 근데 패딩 잘 산 것 같아. 아, 이 패딩 안 샀으면 후회할 뻔했네. 엄청 따뜻하다 그래도. 패딩 잘 샀어. 콜롬비아 롱패딩 추천. 콜롬비아 좋아. 콜롬비아. 두툼합니다. 롱패딩. 도서관에 들어갔다가 3층으로 빠져야겠다. 따뜻하고 좋지만 응급도서관. 얼른 가지, 얼른 가지. 아, 이런 아늑한 공간이 있습니다.
좀 공부방 같은 느낌인데 조용합니다. 지금 여기 오면 구석에서 좀 잠시 쉬다 가고 그러거든요. 잠시 쉬다가. 아휴, 진짜.
이제 자려고 합니다. 이제 1시가 좀 넘었는데 월요일 오늘 뭐 별거 없네요. 너무 너무 추워가지고 아침에 좀 고생 좀 했고 뭐 퇴근 때도 추웠고 롱패딩 있어서 그나마 좀 잘 버틸 수 있지 않나 생각되네요. 아, 롱패딩 안 샀으면은 되게 힘들 뻔했는데. 저녁은 뭐 국수 먹었고 아까 집에 와가지고 씻고 옷 갈아입고 좀 유튜브 좀 보다가 뭐 제 것도 좀 보고. <laughs> 근데 유튜브는 남의 유튜브 보는 게 더 재밌는 것 같네요. 농구 영상도 보고 또 축구 영상도 좀 보고 나는 또 좋아하는 유튜버들 영상도 좀 보고 그랬습니다. 맥주 한 잔 먹으려 그랬는데 하여튼 매일 술 먹으면 안 좋으니까 그냥 보이차 따뜻하게 한 잔 먹고 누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뭐 별로 할 얘기가 없네요. 이제 내일부터는 또 야근할 것 같은데 조금 늦게 퇴근할 것 같네요. 피곤하겠죠. 아, 그리고 프리미엄 영상 서비스, 멤버십 서비스 시작했으니까 가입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 인생 이야기니까 공개적으로 하기 힘들어서 멤버십 서비스에서만 공개하기로 했습니다. 진짜 궁금하신 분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렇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매일 올리고 있는데 쉽진 않네요. 해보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